옛날 빨래터 여기? 산지천? 아, 여기 갤러리도 있고 느낌 있다 여기.
일본 같지 않아?
일본?
요즘 제주시에서 구제주 산지천 근처가 엄청 뜨고 있다네요. 제주살이 10년차 미대 나온 언니한테 특별 부탁해서 요즘 가장 핫하다는 맛집만 골라서 투어 다녀왔어요. 기대 이상이어서 훨씬 더 흥분하고 온 구제주의 맛집 투어. 우리 같이 출발해볼까요?
와, 엄청 기대되는데? 아니, 이 블록 자체가 너무 간지예요. 바로 여기입니다. 제주살이 10년차. 지금 현지인의 강추집. 자, 저희 들어가 봅니다. 와, 너무 기대돼요. 네, 생맥 시작해야죠.
한토리
냉. 오래 생긴 따끈따끈한.
이거 한 볼까?
네.
전갱이 후라이?
이게 뭐예요?
일단 요렇게 시키자. 전갱이 후라이?
아, 네. 일단 맥주 먹으니까.
좋네요. 중? 요거 넘겨볼까요? 다 술이에요. 슝.
우리가 좀 좋아하는 간지다. 짠! 꼭 오자. 올라가기 전에.
저희가 11시부터 일단 3시까지 하고요. 3시부터 5시까지는
아, 그래, 여기 점심 먹자. 와,
8시 반부터
밤낮을 다 찍을 수 있겠구나.
예, 8시 반부터는 이제 새벽 1시까지 같이 해서 음악도 뭐 원하시는
너무 좋은데? 여기 오픈한 지 얼마나 돼?
저희가 작년 7월 8일이니까
아, 1년 아직 안 됐네? 근데 여기 2층도 완전 그냥 다 홍콩 같아.
잡지클럽이라고 해서
와!
잡지 보시고
와, 대박! 아, 여기 진짜 너무. 일로 팔로우 해보세요, 쌤. 여기 카페 그냥 딱 느낌 있잖아요. 근데 여기 들어가 볼게요. 여기 이 카페에서 운영하는 2층 거래. 와!
여기도 너무 그림도 너무 좋아.
미쳤네. 미쳤네, 미쳤네.
약간 옛날 을지로랑 비슷해. 맞아, 맞아. 약간 공단처럼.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와, 그러네요. 와인씨는 비록 잠시 문 닫았지만 이 와인 또 병을 보니까 제가 또 흥분되네요.
위에는 여기 와인바인가 봐요.
와우.
아직 문을 열진 않았지만.
와, 훌륭하다, 이블로.
Ran into you at the drugstore, you were picking up your prescription. It's funny 'cause I got addicted to you when we were in love. And even though you broke it off, I struggle with it like you were a bottle of pills. I wish I could give in to my dependency, but I move on because I know what's bad for me. 'Cause
발길이 또 멈췄습니다.
맛있겠어. 오코노미야키.
데코보코.
나 본 거 같아. 저기. 고양이 봐봐. 안에 너무 예뻐. 가봐야 여기 또 와봐야겠다.
와, 진짜 이블럭 찐이네요.
안 친절하대요.
네.
민감하신 분은 안녕히 가래요.
네, 맘만 있으면 됩니다.
야키소바 이거 맛있겠다.
굳이 친절을 하셔야 됩니까?
여기 맛보고 싶네. 저거. 아, 이것만 안 샀으면 맥주만 딱 한 잔하고 가는 건데.
와, 되게 깔끔해 보인다, 그치?
진짜 이쁘게 나온다.
이거 10,000원도 안 했어.
얼마였어?
가격이. 오늘 다시 봐야 돼.
얼마였지?
10,000원 안 했어.
이따가 이거, 그래?
7,000원인가? 6,000원인가? 헉, 국물 너무 깔끔해 보일 것 같아.
맛있어 보인다. 그렇지. 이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통째로.
그러니까요. 퀄리티가.
국물 한번. 국물 괜찮아.
엄청 깔끔하다, 그치? 아, 스시도 기대되는데?
I used to spiral when I couldn't get enough. So I moved on because I had to sober up. Seeing you means calling you means all over, over again, falling for you means sleepless nights me in my mind means craving the hit of you all the time. I can't even have a taste. I can't open up
짠! 너무 좋아서.
아, 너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걸거.
이게 양지라고?
안 먹어봐도 이 집은 맛있겠다 인정이지.
진짜 너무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이거 한 세 그릇 먹을 수 있겠는데? 먹어볼까?
맛있어? 아씨, 마음이 급해.
맛있어?
마음이 급해. 내 국물하고 이거 조금만 하고 국물 먹어볼게. 아니, 이거 간 딱 맞아.
역시. 이거 반찬 진짜 맛있다고.
칭찬 받을 만하네, 아저씨한테.
맛있어, 맛있어. 애들이 산만해졌어, 지금 방아쇠 써서.
나 지금, 나 어지러워, 지금. 생각날 것 같아. 이런 게 생각나. 여기 뜨겠다, 진짜. 너무 이뻐.
레몬 아메리카노랑 당근 주스랑 베리베리 셔.
네, 이거랑. 아, 이게 당근 주스야?
이거는 그 친구가 얘기했는데 정말 잘 저어서 먹어야 된대.
야. 아, 그래?
저어줄까요?
네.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돼, 편하게.
맛있게 드십시오. 한 바퀴 돌려줘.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네, 촌스럽나요?
요게 맛있네요.
그 안에 보시.
코랄이 한동안.
지역과 생산자마 이런 게 있긴 하지만.
여기 아이스크림집도 맛있겠다. 쿠바 샌드위치 파는 데라서 우리 지선양 말로는 이 결을 맞추려고 이렇게 선인장인데 꽃 폈다고 엄청 좋아하네.
쿠바 느낌이에요?
<laughs> 감도 좋습니다. 렌탈도 곧 환경보호를 위한 작은 실천인데 코롱에서 하는 렌탈 캠페인이네. 코롱에서 하는. 코롱에서 하는. 역시 멋있다. 역시 강추했던 미친 부엌입니다. 너도? 와, 비행기 못 탈 것 같은데? <laughs> 비행기 못 탈 것 같은데 왠지 계속 먹고 있을 것 같은데. 자, 오픈런 하셨습니다. 여기 우리 전 여사가 주저없이 강추하신 미친 부엌에 왔습니다.
생 소맥이 있어. 완전 특이해.
안주를 하나 더 먹어. 세트도 있네?
고독한 미식가 세트.
이거 혼술이다, 그치? 튀김을 하나 먹을까? 이것도 맛있긴 했는데
여기 뭐가, 응.
이거를 먹고 그러면 크림 짬뽕 시켰거든?
그거 하나면 되지 않을까?
냉면은 먹어보고 시키자.
그래요. 이거 한라산이에요?
이거 소맥 소주 뭐예요?
와! 한라산이래. 난 소주 중에 한라산이 제일 좋아.
아, 한라산 팔아?
<laughs> 네.
팔아?
짠! 와, 역시 이 정도는 돼야지.
아까 100원 주고 깎았어.
이 정도 돼야죠. 이게 얼마였지? 9,000원? 좋네. 나 소맥 이렇게 파는데 처음 봐.
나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머,
아, 누가 저런 짓을 해.
젓갈과 크림치즈라고? 어때?
너무
너무 맛있어?
응.
이거 진짜 안 주겠다. 나 너무 좋아하는데, 젓갈.
나는 이렇게 하면, 언니 이거 와인하고 되겠다.
너무 맛있는데? 전 여사가 고민도 없이 무조건 여기 와야 된다고 했거든.
음,
아, 여기 한 번만 왔다 가는 게 아쉽다.
응. 이거 뭐야? 흔들어줘?
응? 해도 돼. 한번. 위에 고추기름 뿌렸는데?
응.
면 좀 보여줘.
아, 새우가 엄청 큰 게 하나 있으면서.
아? 아니, 이거 오면 맨날 먹어.
아니, 왔었대.
아, 오면 맨날 먹어? 맛있겠다.
가지만두도 맛있어. 표고, 아니, 표고만두.
가지만두? 내가 표고 가지만두 시키면 가지.
표고만두 시켜.
어때요? 맛있어?
어, 어,
진실의 미간인데? 이거 쿠폰으로 서비스 받아오셨잖아요.
이거야?
아니, 이거 드셔보세요.
음. 가지튀김 이렇게 가지에다가 고기.
이게 가지고 이게 뭐야?
그 안에 고기가 들어있는 거야?
Ran into you at the drugstore, you were picking up your prescription. It's funny 'cause I got addicted to you when we were in love, and even though you